민족의 하늘을 연 개천절입니다. 개천절을 사기 탄핵한 놈들 섬기면 됩니까, 여러분? 사기 탄핵을 섬기는 사탄 목사를 섬기는 그것들이 바로 반민족주의자요, 반국가사범이요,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 파괴범들입니다, 여러분.
이게 누구야? 길잡이 아니야, 길잡이. 길잡이, 길잡이!
정권을 잡고 청와대를 폐쇄하고 국방부를 강점하고 외교를 말아먹고 다음 경제를 말아먹는 겁니다.
길잡이라고 그 박근혜 대통령을 되게 싫어하는, 예, 그런 인간입니다.
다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한 그 임금도 악음에 대한 엄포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 동영상 찍고 다니네.
이 민족이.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무효가 되고 권리가 보장되지 아니하고 명예가 회복되지 않으면 이 나라는 우리 민족에 의해서 자기공화국 악의 노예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팔고 태극기를 팔고 애국을 팔고 보수를 팔고 여러분 빨갱이들보다 더 못된 짓을 하는 게 지금의 타락한 부패한 변절한 태극기 세력입니다. 여러분, 다시 우리가 태극기 초심으로 가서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낸 남로당을 몰아내고 사법반란범, 언론반란범, 군중쿠데타 촛불난동 세력을 몰아내고 국가를 정상화하기 위해서 여러분 오늘 작은 출발이지만 북대문에서 평화 우리 공화국에서 뛰쳐나온 젊은 청년들을 태극기 세력을 다시 박근혜 대통령을 중심으로 부활시킵시다.
뒤에 다 젖었어요. 헌법 84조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한 경우를 제외하고 재직 중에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여러분, 이 정도 규모면은 대한민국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거짓이 아무리 커도 지금 거짓이 저 낯짝을 들고 못 가. 어디 태극기 들고 자기 탄핵을 인정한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저도 민초지만은 오늘 연사들이 보니까 다 민초들, 감량 안 되는 것들은 연단에 올라오지 말고 마이크병 걸리지 말고, 저도 오늘 마이크 주면 하고 안 주면 안 해요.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수 있는 민초들을 중심으로 태극기혁명을 이루가여 탄핵 무효를 시켜서 다시 위대한 자유 대한민국으로 여러분 회복시킵시다. 그 중심에 박근혜 대통령이 있다는 것 틀림이 없고, 다른 어떤 정치 지도자도 중심에 가니까 전부 사기꾼 도둑놈이 되더라고요. 박근혜 대통령을 중심으로 탄핵을 무효화시키고 위대한 태극기혁명을 이루어 대한민국을 다시 영광스럽게, 대한민국을 다시 위대하게 트럼프 대통령처럼 Make Korea Again 하는 여러분 위대한 태극기혁명 저자들이 됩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올인코리아 조영환 선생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신나는 청년들의 노래를 한번 들어볼 건데요. 여러분, 통키와 우독이 오늘 여러분들께 속 시원한 노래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 노래 공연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이 시작을 함께 해주신 국계문의 이동진 대표님과 함께 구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수입이 지금 제 말을 듣고 보니까 하나님 나이인지.